영상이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를 되찾기 위한 우리의 여정, 그 시작을 새기며 자유대학의 영상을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영상 환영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법치주의, 자유민주주의가 훼손되고 있는 것을 목도했기 때문에 거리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청년들이 일어나지 않으면 대한민국에 희망은 더 이상 없습니다. 부패에 맞서는 것이다. 부패에 맞서는 것이다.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명백한 전국입니다.
그 이승만 대통령은 무증을 보고 일어나지 않는 백성을 죽은 백성이라고 했습니다.
관철될 때까지 절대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이 불법 탄핵에 대해서는 각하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대통령의 진정한 바람이기 때문입니다.
대통령께서는 비상계엄의 목적을 이뤄내실 것입니다.
헌정 질서를 유린하는 내란 집단 공수처는 당장 해체하시기 바라며,
이러한 불법 탄핵을 저지하고 조기 대선과 의원내각제 개헌 시도를 막아내며 헌법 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두고 헌법재판소 앞은 연일 탄핵 찬반 집회가 격해지고 있습니다.
주간에는 기동대 4개 부대, 야간에는 3개 부대로 운영합니다.